안녕하세요. 오늘 호야 물꽂이 해놓은 게 한 열흘 정도 됐어요. 그런데 싹이 나기 시작한 거는 한 5일쯤, 일주일 안 돼서 싹이 났어요. 여름인데 이 호야는 그래도 싹이 잘 나네요. 근데 제라늄은 참 싹이 물꽂이 해도 여름은 싹 안 나더라고요. 물꽂이, 질석, 지피 여름에는 다 잘 안 돼요. 근데 여름에 제라늄이 몇 개가 썩어서 무름미 와가지고 잘라서 물꽂이 해놨어요. 질석에도 해놓으면 썩고 물꽂이가 제일 안전하거든. 늦어도 물꽂이가 제일 안전해요. 그래서 물을 조금 자주 갈아주면서 물꽂이 해놨는데 더 두고 봐야 됩니다. 근데 이 호야는 참 싹이 잘 나네요. 그래서 오늘은 10일 됐는데 흙에다가 상토에 정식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호야 뿌리 싹 난 걸 한번 볼게요. 요거 꼬부리 호야예요. 얼마 전에 드렸는데 지금 꽃 피려고 봉우리 맺었거든요. 근데 모양이 세 줄기인가 이런데 한쪽으로 줄기가 뻗나가서 모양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다듬는다는 식으로 잘랐어요. 잘라서 이 플라스틱 소주컵에 담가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잘랐어요. 얘 물 한 두 번 정도 갈아주세요. 10일 만에. 근데 이렇게 싹이 나서 어느 날 설마 싶어서 보니까 싹이 나 있어서 너무 반가웠어요. 열흘 동안 이렇게 담가놨다가 오늘은 심어주려고요. 이거 보세요. 싹이 너무 잘 났어요. 참, 이렇게 싹이 빨리 날 줄 몰랐네요. 모양이 어차피 안 좋으니까 잘라서 다시 살려서 다시 자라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싹난 거 보면 제라늄이나 호야나 싹이 새싹이 나온 거 보면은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요. 귀엽고 이쁘고. <laughs> 꼬부리 호야, 호야 컴팩트. 예, 그렇고 여긴 또 환희 호야, 우리 일반 호야. 저희 집에 대품이 두 개 있는데 꽃몽울이 지난해부터 맺어갖고 지금까지 꽃이 활짝 피지도 않고 속썩이고 있답니다. 지금은 선풍기 틀어주고 있어요. 여름이라 너무 공기가 안 통하는 것 같아서 지금 너무 더워요, 요즘. 근데 이 환희호야는 얘가 생장점이 없어요.
자라다가 줄기가 계속 자라야 되는데 생장점이 없어. 생장점이 어디로 갔는지 사라졌어요. 줄기 잘 자라는 애들한테 치여가지고 잘 자란 줄기 밑에 그늘 밑에 치여가지고 얘가 밥을 못 얻어 먹었나 봐요. 그러니까 왕따 당한 거지요. <laughs> 그래서 얘들 줄기 없는데 이러고 계속 있어서 잘 자라는 줄기나 좀 잘 자라라 싶어서 얘를 잘라서 물꽂이 역시 해놨더니 이렇게 싹이 났어요. 얘도 오늘 삽목해주고 정식해주기로 하고, 또 하나 얘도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졌잖아요. 자라지도 않고 한쪽 구석에 이렇게 치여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라서 다시 생명을 다시 살려보겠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나서니 너무 반갑고 이쁘고, 예, 이 두 개를 같은 그릇에 같이 합식해서 정식할 겁니다. 그리고 얘는 또 얘도 얼마 전에 드린 건데 목질화가 돼 있어요. 너무 오래됐는지. 근데 이 물꽂이 부러져서 꽂아놨는데 싹이 안 났어요. 너무 목질화가 됐나 봐요. 그러니까 줄기가 너무 오래돼 나이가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 가만 보면 여기 물이 미치지 못한 자리, 물 젖은 바로 윗부분이 싹이 두 개가 나고 있어요. 지금 뿌옇게 잘 안 보이는데 나고 있어요. 여기 곁까지 난 바로 밑에가. 그래서 여기까지 물을 다시 잠기게 해서 다시 물꽂이를 해놔야 되겠어요. 이렇게 그 부분까지 다 잠기도록 물을 다시 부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좀 더 하기로 하고, 그리고 꼬부리 호야, 이 호야도 아직 싹이 이렇게 안 났어요. 아직까지. 그래서 얘도 또 조금 더 물 갈아주고 다시 더 담가 놓기로 하고, 예, 이렇게 하고, 얘들은 또 아까 그거랑 똑같이 여기 생장점이 없어졌어요. 생장점이 없어요. 저거는 자라는 줄기, 지나가는 줄기인데 긴 거 하나 붙어 있는 거, 예, 잘랐어요. 근데 여기 생장점이 없잖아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만 몇 개를 잘라왔어요. 이거는 생장점이 나거나 줄기가 나더라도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참 잎이 처음에 분홍빛, 핑크빛으로 자랐는데 이렇게 생장점이 어느덧 없어졌어요.
참 이상하지. 그래서 얘들을 심어주기로 이렇게 물꽂이해서 또 싹을 내 볼 겁니다. 요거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요. 이거 꽂으면 싹이 날 것 같아요. 이거 먼저 거 뭐냐, 이렇게. 예, 길이는 한 7cm, 10cm가 조금 안 돼요. 한 8cm 정도. 예, 이렇게 잘랐어요, 길이를. 이 물꽂이 해놓으면 딱 일주일 만에 또 싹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싹이 난 거부터 먼저 심어 주려고. 9cm 연질분인데 먼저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 흙을 담고, 흙이 지금 많아서 3분의 1 정도 담고, 아까 호야 큰 거, 예, 이건 놔두고 같이 나중에 심고, 이건 먼저 심고. 얘가 머리가 조금 무거운데, 예, 머리가 조금 무거운데 얘를 먼저 심고, 얘도 같이 담고 같이 합식할 거랍니다. 이렇게 해서 담아놓고 흙만 부으면 돼요. 먼저도 이렇게 심어서 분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그 새순이 줄기가 났어요. 그래서 호야 싹내는 게 재밌네요. 제라늄 싹내는 것보다 빨리 나오니까. <laughs> 제라늄은 한 일주일 지나고 한 보름 돼야 완벽하게 나거든요. 물꽂이를 하든 질석에 꽂든. 그래서 여름에는 더 잘 안 돼요, 제라늄이. 그래서 얘들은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심어서 호야 화분 하나를 또 만들어 볼 겁니다. 호야를, 이거를 원래 요만큼 한 마디 더 잘라서 해야 되는데, 그렇네. 한 마디 더 잘라서 해야 되는데. 근데 그것도 싹이 났으니까 그냥 심어 볼랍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물만 주고 햇빛에 두지 말고 우선 선선한 곳에, 예, 얘가 머리가 무거워서 지금 한쪽으로 넘어가려고 그래요. 됐고, 물만 주면 되고요. 물 주고 여기를 물 하나 눌러놔야 되겠네. 그리고 이번에는 꼬부리 호야. 꼬부리 호야가 뿌리가 났어요. 얘도 이 세 개를 한꺼번에 다 심을 거예요. 흙을 조금 더 부어야 되겠네. 그리고 모양이 늘어지게 키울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옆으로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려고. 그 다음에 얘는 싹이 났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 진짜 싹 많이 났네. 진짜 싹 많이 났어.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그리고 한 손에 핸드폰을 들었으니 이래서 물만 살 부으면 흙이 골고루 갈 것 같아요. 다 됐어요. 이렇게 심어주고, 얘들은 물꽂이를 다시 해 놓을 거예요. 물이 요 밑에까지, 요 밑에 여기까지 잠기도록 물을 부을 거예요. 이 테이크아웃 컵에다가 이 정도로 이 목 밑에까지 물이 잠기도록 이렇게 부을 거예요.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부을 거예요. 그래야 싹이 빨리 나겠네요. 얘 색깔 참 이뻤는데 처음에 전부 분홍색으로 이뻤는데 이제 조금 자라고 나니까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변했어요. 근데 얘도 심어주고 다 이 물은 여기까지 잠기도록 예, 생긴 게 여기까지 잠기도록 이렇게 물을 이만큼 담가 놓을 거예요. 그러면 싹이 그 턱 밑에까지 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기로 하고 이렇게. 얘도 참 꽂기가 불편하게 생겼네. 예, 모양이 이래가지고 물꽂이하고 그릇에 담기 불편하게 생겼어요. 그래도 억지로라도 담가서 꽂아 놓으면 한 열흘 만에 또 싹이 날 것 같아요. 다 호야 두 그릇 만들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